여자 고등부 이백 미터 결승 경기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수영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인천체육고등학교 삼 학년으로 재학 중인 이수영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이수영 선수 오늘 금메달 따셨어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진짜 훈련도 많이 못하고 부상 때문에 <laughs> 원래 주종목이 사백인데 사백 훈련도 못하고 이백 처음으로 뛰는데 금메달 따서 너무 좋아요.
네, 올해 첫 금메달이잖아요. 좀 기분이 남다를 것 같아요. 부상도 극복하셨고 딱 우승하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네. 아, 진짜 이제 해냈다. 이제 미래 걱정은 없겠다. <laughs> 생각이 딱 처음으로 들었어요.
네, 미래 걱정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드셨고요. 그러면 우리 출발할 때 오늘 좀 느낌이 어땠을까요?
어, 사백, 나, 사, 제가 원래 사백 선수다 보니까 스타트가 좀 많이 느린데 어, 오늘은 좀 잘 나갔다.
네. 네.
이거 해볼 수 있겠다 해서 밀어왔습니다.
어, 시작부터 느낌이 좋아서 자신감 있게 밀어붙인 결과가 정말 좋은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우리 곡선주로 돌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네, 어, 치열한 접전이 있었거든요. 근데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셨는데 혹시 비결 같은 거 있을까요?
아, 이제 백으로 처음으로 일 등으로 <clears throat> 나왔는데 이제 주변 아무도 없다 보니까 아, 이거 잡히면 큰일 나겠다. 아, 이거 밀어야 된다. 끝까지 밀어왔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백 미터의 매력 같은 것도 혹시 있을까요?
제가 원래 사백이다 보니까 원래 사백은 좀 길잖아요.
네.
그래서 이백이다 보니까 이제 어, 평소 뛰던 것보다 안 말린다. 이거는 좀 내가 해볼 만하겠다 싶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들어오는 순간 굉장히 행복한 표정이 보였었어요.
네.
그리고 끝나고 나서 약간 눈물을 보이시기도 했는데 좀 어떤 감정이 오갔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고등학교 삼 학년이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진로가 되게 중요한데 제가 메달을 못 따고 있어서 이제 거-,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딱 오늘 이백일 등 하고 나니까 이제 후련해졌습니다.
네, 그런 고민들을 싹 없애준 금메달이네요.
네.
자, 그럼 우리 감사한 분들도 많을 것 같고 또 생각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편하게 하고 싶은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일단 처음으로 제가 이제 뛰기 전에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코치님이 너는 할 수 있다. 이 초, 아, 오 초 삼만 뛰면은 메달 가능성 있다 해서 뛰었는데 오 초 삼 뛰어서 되게 놀라워서 제, 제 코치님이 손희택 선생님께 너무 일단 매우 감사드리고요. 다음으로 끝나자마자 이제 감독 선생님이 달려오셔서 너무 축하한다고 해주셔서 감독 선생님도 감사하고 끝나자마자 엄마가 생각나서 엄마한테 전화를 하면서 울었습니다. <laughs>
네, 그럼 행복의 눈물이었던 거죠.
네.
네, 그럼 우리 조금 더 멀리 보고 우리, 어, 선수로서의 목표 같은 것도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어, 저는 대학 진학을 꿈꾸고 있어서 대학교 가서 운동만 잘할 수 있다면 앞으로도 쭉 운동선수 할 계획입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이수영 선수가 계속해서 운동하는 모습 저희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자 고등부 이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차지한 이수영 선수 만나봤습니다.